셋, 둘, 하나.
마카롱. 원두가 좋네. 좋은 원두입니다. 예, 브라질 원두 같은데? 느낌이? <laughs> 아우디 Q6 e-트론 프리뷰 행사에 왔습니다. 예, 제가 이런 거 처음 와갖고, 완전 약간 촌놈처럼 신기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여기 지금 Q6 e-트론이 이제 베일을 벗기 직전에 가림막으로 딱 숨겨져 있는 그런 모습이 이렇게 있고, 이 아래쪽에 Q6 e-트론 이렇게 로고가 딱 있어요. 아마 프리뷰 행사가 12시에 시작을 할 것 같은데 금방 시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Q6 e-트론을 제가 직접 소개를 해드리려고 프리뷰 행사에 참석을 하게 됐어요. 오늘 여기는 이제 위본모터스 아우디 분당전시장이고요. 기도한 팀장님께서 초대를 해주셔서 왔는데, 정작 중요한 거는 팀장님 결혼식 가셔갖고 <laughs> 안 계시고, 저만 혼자 뻘쭘하게 대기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은 안내하시는 분들도 어디서 외부에서 오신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막 이렇게 나대고 있으니까 살짝 눈치가 좀 보여서 자리에 앉아서 다과를 살짝 곁들이면서 좀 기다렸다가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뭐 행사 내용이라고 하는데, 프로그램 해갖고 뭐 라운지 프로그램, 그 다음에 프레젠테이션, 그 다음에 뭐 세레머니 데모, 그리고 자율관람, 만족도 조사, 그리고 뭐 기프트 증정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기프트 증정 또 기대가 되네요. 어떤 기프트가 나올지. 예. 또 음료를 또 이렇게 무료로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이게 처음 와갖고 되게 어색해요 지금. 예, 저 혼자 항상 뭐 촬영을 하면은 저 혼자 촬영을 했는데, 옆에 낯선 분들이 이상하게 쳐다보고 계셔서, 예, 얘는 뭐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행사 진행하는 거를 좀 보고 그리고 이제 둘러볼 때 제가 간단하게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차량, 근데 오늘은 아마 주행은 어려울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인증받을 게 아직 몇 개 좀 있다고 그래서 이게 도로에 돌아다닐 수 있는 여건이 아니기 때문에 차량 주행까지는 어려울 것 같고, 그냥 이제 리뷰하는 정도, 실내 실외를 볼 수 있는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프레젠테이션 내용 한번 보고, 그리고 뭐 한번 자세하게 이따 둘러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공짜 커피를 또. 원두가 좋네. 좋은 원두입니다. 예, 브라질 원두 같은데? 느낌이? <laughs> 마카롱. 그냥 점심을 안 먹고 올 걸 그랬네요. 간식 좀 먹고, 그러고 행사 시작하면은 그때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촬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우디 브랜드 소개 영상과 아우디 코리아 스티브 프로티 사장의 환영 인사로 시작하겠습니다.
The new Q6 e-tron will exceed your expectations in every way, and I hope through today's event you will experience firsthand the innovative technologies and
먼저 Q6 e-tron의 주요 특장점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Q6 e-tron은 파워풀한 각자 일어나 주셔가지고 멜링 진행하겠습니다.
오, 드디어 공개를 하는, 네. 오,
자, 그럼 The New 아우디 Q6 e-tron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셋, 둘, 하나.
오,
제가 설명드린 차량은 국내에 출시된 차량이고 현재 전시되어 있는 모델은 여기 독일 사양이기 때문에 약간 국내 모델이랑 좀 다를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후면부 테일 램프도 보실 수가 있어가지고 후면부 테일 램프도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안 보여요. 너무 밝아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너무 밝아서 그런 것 같은데.
아, 이거 세모.
지금은,
이렇게 비상등을 켜게 되면은 아예 삼각대로
아까는 아예 안 보였어요. 네.
다음에 실내에 앉아서 설명을 드리는데요. 저는 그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전에 저희 전시장에 자주 오신 분 아니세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거 행사, 근데 사람들이 보셔야 되니까 이제 가시면은 좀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면서 촬영을 할까 했는데 시간이 좀 촉박해 갖고 그냥 제가 촬영하고 나중에 뭐 녹음을 하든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네.
이게 이렇게 앉으니까 딱 시동이 걸리는 그런 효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공조기도 이렇게 나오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영어라 잘 모르겠네요. 이게 국내 차량은 아니고 해외 차량이어서 국내 사양하고는 조금 차이가 날 수 있다고 얘기는 하시는데 전체적으로 느낌 자체는 비슷하지 않을까 싶고요. 와, 실내는 진짜 앞으로 아우디 전기차가 어떻게 나올지에 대한 정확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Q4 e-tron이 살짝 맛보기만 해준 거라면 얘가 이제 완성형 디자인을 갖고 나온 거라고 보시면 돼요. 완전히 그냥 환골탈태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지금 커브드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들어갔고 뱅앤올룹슨 스피커가 들어갔는데 이게 헤드레스트에도 스피커가 들어가갖고 이게 독립적으로 제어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도 굉장히 깔끔해졌고, 근데 이제 기어봉이 없어진 거는 사실 조금 아쉽네요. 그거는 되게 편했는데, 키도 되게 좀 세련된 느낌의 약간 포르쉐 키 같은 느낌? 그런 걸로 좀 바뀐 것 같고, 이쪽 부분 공간 활용하기가 되게 좋아진 느낌입니다. 이쪽에 콘솔 박스도 있는데 전체적으로 느낌이 e-트론 GT하고 조금 비슷하면서도 좀 공간적으로 조금 넓어진 듯한 그런 느낌을 갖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고, 이런데 이제 알칸타라 재질의 부드러운 재질을 써갖고 되게 고급스러워 보여요. 그래서 아우디답지 않은 약간 이런 느낌의 그런 디자인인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쪽도 이렇게 일체형 버튼으로 돼 있어 갖고 이렇게 눌리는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해상도가, 와, 이거 되게 좋아졌다. 해상도가 되게 높아진 듯한 느낌이고 되게 그래픽이 예뻐졌어요. 그리고 그 한글 폰트가 어떻게 나오고 이런 거는 사실 볼 수가 없는 상황인데, 그래도 되게 좀 디자인적으로 많이 괜찮아진 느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맵이나 이런 거는 지금 볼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그리고 조수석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야, 이거 조수석 디스플레이 제가 실제로 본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 아닌가? 포르쉐에서 한번 봤구나. 근데 옆에 동승자가 있으면은 굉장히 좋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프렁크 부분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앞부분에 공간 활용하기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굉장히 주목해야 될 부분은 요 라이트가 진짜 깔끔하게 변했어요. 이게 진짜 완전히 그 최신의 아우디 라이트가 적용이 돼 갖고 이거 그냥 봤을 때는 항상 보던 거 아니야 싶었는데 이게 정말 예뻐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DRL이고 요 아래쪽에 이제 헤드라이트가 있는 그런 모습인데, 디자인적으로는 이게 와, 생각보다 되게 매력 있네요, 차가. 그리고 이제 S라인 패키지가 들어가 갖고 범퍼도 이렇게 좀 공격적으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제 아우디 링이 2D 스타일로, 휠은 요게 아마 요거 이제 20인치 휠이 들어갔네요. 근데 이제 제가 알기로는 국내에 출시하는 콰트로 모델은 21인치 휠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휠이 요거보다 한층 더 큰 휠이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요 아래쪽에 이렇게 e-트론 레터링 들어간 것도 이렇게 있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가 블랙하고 컬러 조화가 잘 이루어져 갖고 좀 괜찮은 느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그릴 컬러가 블랙이었으면 조금 더 괜찮지 않았을까? 저는 화이트 그릴이 조금 이질감이 있네요. 확실히 이 차는 개인적으로 스포트백 모델이 나오면은 인기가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이 뒷부분 디자인도 굉장히 좋습니다. 거의 아우디 전기차의 스탠다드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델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게 Q8도 그랬는데 얘들이 이제 레터링을 다 블랙으로 처리를 하고 S라인 패키지 들어가면은 여기에 다 이 S라인 배지를 달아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차량이 굉장히 좀 고성능 느낌의 차량으로 그렇게 보이지 않을까 싶고, 아래쪽 범퍼도 이렇게 블랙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차량 디자인 갖고는 깔 데가 없는 그런 완벽한 자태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사진으로 보는 거하고는 또 느낌이 확 다르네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충전구 뒤쪽에 들어가 있어 갖고 충전하는 데가 안 눌려. 아, 또 자동이네. 야, 그렇습니다. 아, 좋다. 닫을 때도 이렇게 하면은 지가 그냥 알아서 닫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치. 이런 거 들어가야지. 차값이 얼만데. 그렇죠. 야, 굉장히 좋아졌어요, 디자인이. 야, 이거 진짜 괜찮다. 오, 뒷좌석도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앞좌석이 아까 굉장히 제가 하기에도 좀 넓다 싶을 정도로 했는데 따로 이제 조절은 안 하고 제가 탔거든요. 이쪽에 문 쪽 라인이 여기쯤 있는데 이제 앞좌석이 이걸 넘어와서 이쪽으로 좀 있는 상태니까, 그런데도 이렇게 좀 뒷좌석에 좀 넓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독립공조가 따로 없이 송풍구만 있는데 이게 해외 사양이기 때문에 아마 다를 수가 있어요. 이게 옵션마다 차이가 좀 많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옵션을 좀 보셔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썬루프도 굉장히 넓고 큰 썬루프가 들어가서 개방감도 되게 좋은 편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썬루프가 안 열리나? 이게 그냥 글라스 루프인 것 같은 느낌이에요. 행사가 벌써 다 끝나고 다들 집에 가시는 분위기라 가야 되나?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아니, 아직 다 안 봤어요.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 제가 와인에 붙여드려야 돼서 라벨.
아, 그래요, 그래요? 아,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이게 행사가 딱 1시간밖에 배정이 안 돼 갖고 제가 이거를 좀 더 둘러보고 싶지만 둘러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차를 조금 더 오래 보고 이렇게 좀 차도 주행도 좀 해보고 이랬으면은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 Q6 e-트론이 굉장히 잘 나온 듯한 느낌이고, 중요한 거는 실내가 진짜 괜찮아졌어요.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때 저는 사실 이전 세대 실내가 훨씬 낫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로 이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야, 이거 진짜 짱이야. 자, 오늘 프리뷰 행사는 여기서 이제 마쳐야 될 것 같아서, 다들 저 언제 가는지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있으니까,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제가 요거 옵션이랑 해갖고 좀 자세한 설명은 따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드릴 테니까 그거를 보시고 참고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Q6 e-트론 주행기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